나왔어요?
아, 그거?
어디 멀리 여행이라도 떠나려는 것일까요?
희연이는 애기 키우고 있잖아.
아, 그렇군요. 함께 가족을 이루어 새 출발을 할 모양입니다. 출국을 약속한 바로 그날,
언제 다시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잘 지내.
누군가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네는 듯한 그녀. 그리고 그 통화를 마지막으로 그녀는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져버렸습니다. 과연 그녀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이야기는 삼 개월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희연아, 엄마 왔어.
반찬을 싸들고 딸의 집을 찾은 어머니.
아우, 얘가 어딜 갔나?
엄마!
아, 깜짝이야.
오면 온다고 전화나 좀 하지.
아, 근데 너 뒤에 감춘 거 뭐야?
어, 아무것도 아니야. 엄마, 아니, 나 배고파. 밥 좀 차려줘.
어, 어, 알았어.
딸은 엄마에게 뭔가를 감추는 듯한데요. 그것은 다름 아닌 임신진단기구. 축복받아 마땅한 새 생명의 잉태 소식을 왜 어머니에게 숨기고 싶은 걸까요? 예비 산모의 심경은 영 복잡해 보이는데요.
나 임신했어요. 듣고 있어요?
어, 희연아. 축하해.
진심이에요?
그럼 난 네가 어떤 선택을 하든 항상 네 편이야.
사랑을 확인시켜주는 아기 아빠의 대답에 비로소 안심을 합니다. 새 생명에 거는 기대가 커 보입니다.
네가 무슨 선택을 하든 항상 네 편이니까.
한편 그 시각.
넌 나한테 가장 소중한 사람이니까.
그런데 전화를 끊는 남자의 표정이 심란합니다.
아빠!
아우, 우리 공주님 잘 잤어요?
아빠가 집에 있으니까 너무 좋아.
음. 아우, 좋아? <laughs> 아빠도 좋아.
연서야, 얼른 씻고 밥 먹자. 오늘은 아빠가 유치원까지 데려다 주신대.
와,
아, 그랬군요. 이상현 씨는 한 가정의 엄연한 가장, 즉 유부남이었습니다.
유부남는 지방의 한 대학 강단에 서면서 일주일에 반 이상 서울을 떠나 있었고요. 바로 그곳에서 상당한 미모의 소유자로 알려진 이혼녀 만났다고 합니다. 둘의 관계는 금세 깊어졌는데요. 의 임신 사실을 알고 난 뒤로도 둘의 애틋한 관계는 계속 이어졌다고 합니다.
이런 사정을 모르는 차희연 씨의 모친.
희연이니? 희연아.
대체 뭐 때문에 저리도 놀라는 걸까요?
엄마, 나 추워. <laughs> 너무 추워.
흠뻑 젖은 채 떨고 있는 차희연. 이 밤중에 왜 엄마를 찾아왔을까?
희연아, 희연아. 아이고,
아, 꿈이었습니다. 혹시 딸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가 싶어 시간도 확인해 볼 새 없이 일단 전화부터 걸고 보는데요.
전원이 꺼져 있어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소리 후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정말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걸까요? 악몽에 시달리던 며칠째 어머니는 결국 누군가를 찾아갑니다. 그는 바로 막내딸의 친구 김진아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어, 어머, 어머니.
어, 잘 지냈지?
네.
아유, 내가 꿈자리가 하도 대숭숭해서 저 희연이한테 가봤더니 글쎄 이사를 갔더라고. 아, 근데 연락도 안 되고. 너 희연이랑 연락되니?
어머니, 희연이한테 아무 얘기 못 들으셨어요?
무슨 얘기?
어머니 걱정하실까 봐 그랬나 보네. 저 사실은요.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진아 씨에게 무슨 얘기를 듣고 이렇게 놀란 걸까요?
계약서 한번 잘 보시고요.
그 얘기는 바로 희연 씨가 살던 집을 급히 정리했다는 겁니다.
훑어보시고요. 했으니까. 자, 여기다 찍으시면 됩니다. 예, 예. 아주 뭐 요새 그 어? 전세 구하기도 힘들은데 아유 친구를 아주 잘 뒀습니다.
그러게요.
<laughs>
마침 전셋집을 찾던 친구 진아 씨는 희연 씨가 살던 집으로 들어가게 됐다는 건데요.
차 어디다 주차했어?
없어? 차 팔았어.
저 차도 넘기고 집도 팔고. 무슨 일이야?
진아야, 나 임신했어.
뭐? 너 어쩌려고? 상현 씨가 이혼하고 너랑 산대?
너 아무한테도 얘기하면 안 돼. 우리 엄마한테도. 실은 상현 씨가.
엄마에게 말 못했던 복잡한 사정을 털어놓는 희연 씨. 이 개월 전
나왔어요?
아, 그거? 응. 여기.
상현 씨가 건넨 것은 다름 아닌 여권이었습니다.
<laughs> 내 이름은 김이호. 당신 이름은 종구? <laughs> 이름 좀 잘 짓지.
위조 여권이 분명한데요. 남자 본체의 추적을 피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참, 짐은 다 쌌어?
응. 어, 내가 보여줄 거 있어요.
뭐?
유부남과 만나면서 내심 불안이 컸던 차희연 씨는 새 출발에 거는 기대가 상당히 컸다고 합니다.
봐봐, 애기 옷, <laughs> 애기 양말. 귀엽지?
이런 건 중국 가서 사면 되지. 뭐하러 샀어?
음, 한국 거랑 질이 다르잖아. 그리고 이런 책은 중국에서 구하기 어려울 거고.
<laughs>
귀엽지?
애기 엄마 다 됐네. <laughs>
너무 귀여워.
타국에서 새 출발을 계획하는 여자.
응.
그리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자신을 선택해준 남자. 그 두 사람은 도피행각 자체를 비밀리에 진행시켰다고 합니다.
진짜 좋아.
그러니까 어머니 걱정 마세요. 희연이가 자리 잡으면 연락한다고 했어요. 그 전까진 절대 아는 척 마세요.
이놈의 지집애가 유부남이랑은 절대로 안 된다고 그렇게 말렸는데 결국 애까지 가져서 중국으로 도망을 갔어.
그래도 남자가 나 몰라라 하는 것보단 낫잖아요. 이 희연이 말로는 이참에 그 남자가 주변 정리를 싹 다 한다니까 한번 믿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한마디 얘기도 없이 유부남과 밤도망을 떠났다는 딸의 소식에 어머니는 억장이 무너집니다. 그날 밤 복잡한 생각 때문일까요? 차희연 씨 어머니는 늦은 시간까지 잠을 이루지 못하는데요.
아이고, 아니 어디서 그렇게 맨날 젖어오는 거야? 아, 아니 그렇게 엄마를 왜 이렇게 노려봐?
엄마, 우리 아이랑 나랑 이렇게 추운데 그냥 둘 거야?
그게 무슨 소리야? 희연아, 희연아, 희연아.
또다시 악몽이 찾아왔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왜 자꾸 춥다는 거야?
괜한 걱정이지 싶다가도 자꾸만 파고드는 불길한 예감을 떨치기가 어려웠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다급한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그 전화의 주인공은 막내딸 차희연의 친구 김진아. 무슨 일일까요?
어머니!
어, 진아야. 근데 왜 갑자기 만나자고 했어?
어머니, 실은요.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듯 했습니다. 딸의 친구는 놀랄만한 소식을 전하며 어머니와 급히 가볼 데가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란 말이지?
네, 여기가 맞아요.
여긴 어디고 두 사람은 대체 뭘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어, 어머니, 저기 저 사람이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막내딸과 함께 중국으로 도피했다던 그 남자 이상현이 왜 여기 있는 걸까요?
아니, 여기 어떻게...
자네, 나랑 얘기 좀 하세.
막내딸과 연락이 두절된 어머니, 묻고 싶은 얘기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자네 지금 희연이랑 중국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된 거야?
어머니, 여기 저 회사 근처입니다. 어머니 이러시는 거 희연이한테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상현 씨, 알아듣게 해명을 좀 해주셔야겠어요. 지금 희연이랑 연락이 안 되잖아요.
이런 말 하기까지는 좀 그렇지만 제가 회사 돈을 조금 덜 뺐어요. 그 돈이 있어야 희연이나 애나 중국에서 살 수가 있어요.
못다한 조변 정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희연을 먼저 중국으로 보냈다며 삼 주만 더 말미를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삼 주가 지난 어느 날,
아이고, 누가 이렇게 문을 두드려? 아이고, 아이고, 자네 웬일이야? 어?
어머니, 저 죽여주십시오.
저 죽일 놈입니다, 어머니.
아, 왜 그래? 아유, 무슨 일이야, 어?
아,
딸의 남자 이상현이 찾아왔습니다.
미주 여권 만든 사람이라 연락이 닿질 않아요. 희연이 만날 유일한 방법인데 희연이 행방을 모르겠어요.
아니, 이제 와서 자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럼 홀몸도 아닌 애가 중국에서 혼자 있다는 거야? 어?
제가 내일이라도 당장 중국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머니, 전 희연이 없이는 못 살아요. 희연이 없이는 못 살아요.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냐? 그럼 우리 이현아, 이현이 어떡하냐고, 이현이.
실종 신고를 고민 중이던 씨 어머니는 딸과 유일한 연결고리였던 씨마저도 확실한 답을 줄 수 없게 되자 결국 경찰에 실종 신고를 하게 됐습니다.
자, 우리 딸 찾긴 찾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어머니 진정하시고요. 네, 찾을 수 있으니까.
아, 제발 우리 딸 좀 찾아주세요.
일단 가시죠. 네네.
너 여기 왜 있어?
희연 씨가 돌아오기라도 한 걸까요? 경찰서에 앉아있는 사람은 다름 아닌 막내딸의 친구 김진아였습니다.
마침 두 분 다 오셨네요. 어머니, 여기 김진아 씨는 알고 계시죠?
그럼요. 우리 딸 친구인데요. 너 왜 여기 있어?
어머니, 이거 희연이 가방이에요. 여기 아기 옷이랑 책이랑 저랑 같이 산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경찰이 찾아낸 것은 사라진 차희연 씨의 짐가방. 김진아 씨는 증거 확인차 경찰서에 들른 것이었습니다.
희연이, 우리 희연이 어디 있어요? 아, 가방은 있는데 왜 우리 희연이가 없어요?
이 가방 어디서 발견하셨어요?
호텔에서 보관하고 있었답니다.
네?
차희연 씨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은 호텔.
언제 다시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잘 지내.
거기서 나눈 마지막 통화의 주인공은 친구 김진아 씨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희연 씨는 왜 이 짐가방만 남겨둔 채 호텔에서 사라진 것일까요? 수사의 시작은 실종자의 마지막 목격 장소.
그러나 안타깝게도 매일 청소를 하는 호텔의 특성상 남아있는 흔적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실종 이후 무려 사십 일이 흐른 뒤에 수사가 시작된 탓입니다.
이 형사님, 응. 아무것도 없는데?
없어?
네.
저기 그 혹시 그날 뭐 이상한 거 없었습니까?
손님 숙박하던 날엔 뭐 없었는데. 아, 근데 참 이상한 게요. 어, 다음날 그 방 청소를 하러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여느 때랑은 좀 달랐어요.
뭐 여기 왜 이래?
좀처럼 보기 힘든 장면이 목격됐습니다.
세상에, 물을 얼마나 틀어댔길래 여기까지 이렇게 젖었어. 진짜. 바닥도 젖어있고 제일 이상한 건 욕실이었어요.
호텔 직원의 눈에 띈 것은 바로 욕조.
왜 온갖 수건이랑 가운을 욕조에다 넣어놨을까 싶었죠. 보통은 그냥 바닥에 두거든요.
흐르는 물과 수건으로 누가 무엇을 한 것일까요? 또 차희연 씨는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그거 말고는 특이한 건 없었어요. 같이 온 남자분도 신사적이었고.
혹시 같이 왔다는 남자 얼굴 기억나세요? 여기.
음, 맞는 것 같아요.
차희연 씨와 함께 호텔에 투숙했다는 남자는 바로 이상현이었습니다.
차희연 씨가 사라진 날 호텔에 같이 왔었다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그날 같이 있었던 건 사실인데요. 저도 그 뒤로는 못 봤습니다. 형사님, 우리 희연이 좀 찾아주세요. 네?
인간 어딨어? 인간 어딨어? 이놈아, 너만 믿으라며. 어? 희연이랑 중국에서 새 출발하고 싶다며. 희연이 없으면 못 산다며, 이놈아. 우리 희연이 어떻게 했어?
아, 희연이 어머니시구나.
인간 어딨어? 인간 어딨어? 이놈아, 너만 믿으라며. 어? 희연이랑 중국에서 새 출발하고 싶다며. 희연이 없으면 못 산다며, 이놈아. 우리 희연이 어떻게 했어?
아, 희연이 어머니시구나. 어머니, 희연이 어디 갔는지 아세요?
우리 희연이가 갑자기 사라졌어요. 희연이 어디 갔나 봐요.
뭐라고?
자신을 처음 본 것처럼 이야기하는 이상현의 말에 차희연의 어머니는 가슴이 찢어집니다.
수사 초기 씨는 자신이 씨를 죽이고 사체를 한강에 버렸다는 자백을 했답니다. 그런데 씨가 언급한 유기 장소에서는 시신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물증 확보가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게 되자 씨는 애초에 자백을 철회하고 자신은 씨의 실종과 어떤 관련도 없다면서 입장을 바꿉니다.
이상현 씨, 그냥 쉽게 쉽게 합시다. 차희연 씨 전세금 빼서 당신 직원들 월급 주고 골프 접대비 쓰고 아주 신나게 썼던데.
그게 증거가 됩니까? 그래요. 그 여자 내가 죽인 것 같아. 한강에 버린 것 같아. 형사님들한테 살인자라는 얘기를 들으니까 내가 죽인 것 같아.
이상현 씨, 지금 자백하는 거 맞습니까?
당신이 사체 유기한 데가 어디야?
사체? 그건 당신들이 찾아야지.
처음엔 모르쇠로 일관하다가 살인 자백까지 하더니 이후 번복을 거듭하던 이상현. 그는 결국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나게 됩니다.
내 딸 어디다 숨겼어, 이놈아.
딸을 잃은 어머니의 절망은 극에 달했습니다.
이놈아, 내 딸 내놔, 내 딸. 이놈아, 이놈아, 내 딸 내놔. 내 딸 내놔, 이놈아, 내 딸 내놔, 이놈아, 내 딸 내놓으라고. 내 딸 내놔, 이놈아, 내 딸.
저도 좀 찾고 싶어요, 사모님!
이놈아, 내 딸 내놔, 내 딸 내놔, 이놈아, 이놈아, 내 딸 내놓으라고, 이놈아.
에이.
저놈이 내 딸 죽였어요. 지캐모도 죽였, 연쇄 살인마라고요. 절대로, 절대로 같이 하면 안 해요. 절대 가까이 하지 마세요.
살인마라니. 이상현의 놀라운 과거는 어머니를 더욱 분노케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상현이 살인사건에 연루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십 년 전에도 그는 살인 혐의로 구속됐다가 풀려난 적이 있었습니다.
사업자금으로 쓸 거라고.
사업자금 네가 벌어서 써야지 왜 집을 빼갖고 하려고 그래.
당시 이상현과 계모 사이엔 재산 다툼이 있었답니다.
당시 사고 기록에 의하면 추돌 사고를 피하기 위해 급브레이크를 연속으로 밟았다는 것이 이상현의 주장입니다. 그러나 이 사고로 머리를 크게 다친 이상현의 계모는 방치된 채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십 년 후 이상현은 다시 한번 용의자가 됐지만 이번에도 명확한 물증이 없다는 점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최종적으로 검찰은 는 살인죄가 아니라 여자가 준 돈 삼천만 원을 마음대로 쓴 죄, 즉 사기죄로 기소하는데요. 만약 씨가 사라진 직후 초동수사가 바로 이뤄졌더라면 혈흔이나 디엔에이 증거, 호텔 씨씨티비를 비롯한 물증 확보가 됐겠죠. 하지만 씨가 의도적으로 시간을 끄는 바람에 신고도 늦어지고 수사 시점도 미뤄졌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사기죄로 기소된 이상현은 이례적으로 실형을 선고받습니다.
이놈아, 이놈아, 내 딸 어딨어? 시체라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이놈아.
중국 간 여자를 내가 어떻게 알아? 중국 가서 직접 찾아보던가.
사라진 딸 차희연은 지금껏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가족이 실종됐다면 서둘러 신고하십시오. 조금이라도 빨리 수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말입니다.